단비 같은 방송 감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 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성령 하나님, 아, 세 번째 시간은 어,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구체적인 사역이 무엇인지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한 아, 믿음의 신조는 이 다음과 같습니다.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은 창조, 성육신, 구속사업에 있어서 성부와 성자로 더불어 활동하셨다. 그분은 성경 기자들에게 영감을 주셨다. 그분은 그리스도의 생애의 능력을 충만케 하셨다. 그분은 인간들을 이끄시고 죄를 깨닫게 하시며 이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항상 함께 하시도록 성부와 성자에 의해 파송되신 그분은 영적 은사들을 교회에 부여하시며 교회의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하시고 성경과 조화를 이루어 교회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이 너무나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된 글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어, 아마도 생각보다 어, 많은 일들을 하시는 것 때문에 아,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일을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가장 함축적으로 잘 표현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자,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때에 어, 승천 이후에 홀로 남겨질 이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이 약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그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그들에게 오실 성령 하나님을 또 다른 이름으로 언급하고 계시는데 바로 그 또 다른 이름이 보혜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성령 하나님을 교회에서 언급할 때 보혜사 성령이라고 언급하는 것을 한 번 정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단어는 원래 헬라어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인데 그 뜻은 곁에서 도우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 비록 내가 지금 하늘로 승천하여서 너희들을 잠시 떠나 있을지라도 어, 결코 낙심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또 다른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 즉 어, 너희들을 곁에서 도와주실 하나님께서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위로와 약속의 말씀을 하여 주신 구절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 제자들에게 오셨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고 명령하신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제자 마가가 마련해준 다락방에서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기신 자들은 그 당시 세상적으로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배움도 그리고 지식도 물질도 사실 그 어떤 능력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분부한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누구도 기대할 수, 기대할 수 없었고 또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즉 도와주시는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오신다면 이 일이 가능할 것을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성령을 받기 위하여 기다리며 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늘로부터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주님의 약속대로 그들에게 임하셨고 그 첫 번째 증거로 그들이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언변과 언어의 능력을 그들에게 내려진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의 기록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낱 갈릴리 출신, 평생을 배 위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살았던 자들이 대부분이었던 그들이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롭고 그리고 또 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당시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은 매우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육 절 팔 절입니다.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바로 이 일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 이 제자들을 도우셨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지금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이 거룩한 소망을 가진 자들을 돕기 위하여 그 곁으로 다가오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자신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지금 내 곁에 오신 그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일들이 여러분들에게도 벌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